JINYSTE 요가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초중급자들 함께 하실 수 있는 레벨 1 20분 동안 하는 모닝 빈야사 요가입니다. 모두 편안한 자세 갈 수 있는 곳으로 가셔서 먼저 요가할 준비를 마쳐주세요. 제가 하는 이곳은 오키나와인데 여러분들도 이곳에 있다 생각하시면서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천천히 동작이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 호흡 정리를 하면서 마음과 몸을 정갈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발라아사나 아기 자세에서 호흡을 합니다. 호흡이 들어올 때는 등이 하늘 향해 부풀어 오르기도 하고, 호흡이 흘러나갈 때는 내 몸이 이 지면으로 스르르 녹아들기도 하는 듯한 그런 기분을 만끽하며 호흡을 정리해요. 들어오는 숨과 또 흘러나가는 숨, 그 숨들을 한번 바라봐 줍니다. 호흡을 통해서 조금씩 안정감을 찾아가고 조금씩 내 마음에 평화로움이 찾아올 때 나는 그저 이곳에서 살아있음에 다시 한번 만족을 하며, 그리고 매트 위에서 호흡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 나의 몸이 유연하게, 나의 머릿속이 또 유연하게, 나의 마음이 유연하게 그렇게 작용할 것을 내 스스로 다짐합니다. 이제는 마르자르야아사나로 가기 위해서 천천히 고개를 들어 올라옵니다. 마시는 숨에 가슴을 열어내면서 소가 음모하듯, 내쉬는 숨에는 고양이가 야옹을 하듯이 등을 뒤쪽으로 동글동글 말아젖혀줘요. 다시 한번 마시는 숨, 나의 팔꿈치는 뒤쪽으로 멀리 하고 가슴을 앞쪽으로 멀리 밀어내주기. 다시 내쉬는 숨엔 등을 뒤쪽으로 동글동글, 손끝이 괜찮다면 무릎을 지지해서 동글동글이에요. 다시 마시면서 가슴을 열고, 그리고 천천히 한 손 한 손 매트 앞쪽으로 움직여서 어깨 아래 손목, 엉덩이 아래 무릎이 올 수 있는 테이블 자세에 옵니다. 손바닥을 아주 널찍하게 벌려서 두 번째 손가락이 매트와 평행될 수 있게 마치 개구리 발바닥의 모양을 만들 수 있게 해주시고, 그리고 발끝과 발끝도 세워줍니다. 호흡 마시는 숨 다시 한번 아까 전의 느낌을 살려서 가슴 열고 턱하늘, 내쉬는 숨 다시 한번 등하늘 향해 동글동글 말아젖히면서 고개를 한번 툭 떨궈주기. 다시 한번 가슴을 열어내는 숨에는 턱을 하늘 향해 쭉 뻗어올리면서 학처럼 목을 길게. 다시 내쉬는 숨에는 등을 하늘 향해 동글동글동글 엉덩이 괄약근에 조임 뻑 한번 주세요. 이제는 다시 테이블 자세 돌아와서 오른발끝 먼저 뒤쪽으로 멀리 뻗어줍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발뒤꿈치를 뒷벽을 향해 바닥을 향해 지그시. 다시 한번 마시면서 천천히 다리를 들어 올리고 그대로 우리 반대편 왼팔 앞으로 쭉 뻗어주실게요. Elbow to knee 터치하는 자세입니다. 5번 호흡 내쉬면서 터치, 호흡 마시면서 킥, 내쉬면서 팔꿈치 무릎 터치, 다시 마시면서 킥, 내쉬면서 터치, 다시 킥, 다시 내쉬면서 터치, 마시면서 킥, 다시 내쉬면서 터치했다. 앞뒤 쭉 뻗어내서 우리 그대로 왼손 뒤쪽 가져가서 오른 발등 잡고 마시는 숨에 가슴 한번 조금 더 시원하게 다누라나사나 열어줘요. 팔을 시원하게 쏜다 생각하면서 가슴 조금 더 시원하게 열고 한 호흡을 더 진행해 봅니다. 마시는 숨과 또 흘러나가는 숨. 우리 한 호흡만 더 해볼게요. 다시 한번 마시면서 조금 더 시원하게 다리를 뻗고 호흡을 깊게 내쉬어줘요. 좋습니다. 너무 잘하셨습니다. 우리 왼손은 이제 바닥에 두고 우리 오른다리 왼쪽을 향해서 최대한 멀리 뻗어줬어요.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 발끝을 바라보고 이제는 트위스트가 조금 더 깊어질 수 있게 가능하신 분들은 오른팔 하늘 향해 쭉 뻗어 올려봐요. 왼손바닥은 바닥을 조금 더 주시하면서 가슴 열었다가 돌아옵니다. 오른다리 이제는 크게 반원을 그려서 그대로 우리 발날과 나의 무릎이 일직선상 올 수 있게 가져올게요. 발뒤꿈치를 다시 한번 높이면서 발등을 낮추고 고개를 툭 떨구면서 뒤쪽으로 스트레칭. 이 자세는 척추 내전근이 엄청나게 스트레칭 되는 자세예요. 그리고 앞으로 손끝을 조금 더 뻗을 수 있다면 뻗어주셔서 나의 척추까지 스트레칭. 이제는 천천히 상체를 들어 일으키고 오른다리 스물스물 나의 매트 안으로 가져올게요. 바깥쪽으로 빼내주셔서 오른발 바깥쪽에 손끝 두고 호흡 마시면서 가슴 열어줘요. 골반의 노폐물들을 해소할 수 있는 안자니아사나.
양손을 무릎 위에 얹어두고 무릎을 쭉 누르면서 가슴 열고 왼손, 오른손 한 손 한 손 하늘 향해 쭉 뻗어 올려서 손바닥 합장. 가슴이 조금 더 열릴 수 있게 손끝까지 한번 바라봐줘요. 여기서 조금 더 괜찮으신 분들만, 숙련되신 분들만 손끝을 뒤쪽으로 멀리 밀어내면서 가슴이 시원히 열릴 수 있게. 이때 너무 무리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좋아요. 천천히 상체를 들어 일으키고 저도 힘들어요. 호흡 내쉬면서 손끝은 바닥을 향해 낮춥니다. 오른손 왼손이 이때는 나의 오른다리 안쪽으로 올 수 있게 낮춰주시고 바깥쪽으로 열어내면서 Dragon pose. 허벅지 안쪽 근육을 탄탄하게 하고 골반 가동력을 높여주는 자세예요. 림프를 자극하고 있어요. 허벅지 안쪽 서혜부 라인에 림프 자극하고 있으니까 나의 안티에이징에도 큰 도움이 되는 자세죠. 한 손 한 손 바닥을 짚으면서 일어나 주시고 그대로 다시 한번 무릎 세워서 다시 안자니아사나를 지나서 하프 하누만아사나 반원숭이 자세예요. 왜 원숭이라고 이름이 붙었는지 모르겠지만 다리를 그저 길게 뻗어봅니다. 우리 왼쪽 오른쪽 엉덩이의 위치도 한번 확인하시고 고개를 툭 떨구면서 나의 허벅다리 뒤쪽에 햄스트링이 길게 뻗어지는 것도 한번 느껴봐 주세요. 완전히 내려가지지 않으셔도 충분해요. 좋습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one leg pigeon pose 비둘기 자세로 가겠습니다. 다리를 스물스물 왼쪽을 향해서 이동하고 무릎을 밖으로 열어내면서 앉아봅니다. 모두 함께 오셨나요? 그대로 우리 엉덩이 바닥을 향해 지그시 낮추면서 우리 첫 번째 비둘기가 우아하게 비상을 준비하는 것처럼 나도 조금 더 하늘을 향해서 우아하게 가슴을 내밀어 봐요. 이 자세도 많이 내려가지지 또는 올라가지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자신이 가능한 곳이면 충분하고 우리 숙련자분들은 한 손 한 손 하늘 향해 쭉 뻗을 수 있다면 이때도 복부의 힘이 필요합니다. 균형을 잡아서 저 멀리 밀어낼게요. 안 돼도 괜찮아요. 이 자세는 허벅지 앞쪽 대퇴 사두근을 늘리면서 다리 유연성을 향상해주고 다리 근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호흡을 한번 마시면서 천천히 상체를 일으킵니다. 호흡을 내쉬는 숨에는 Sleeping Pigeon으로 연결, 앞쪽으로 손끝 저 멀리 보내주시고 엎드려요. 엎드린 비둘기 자세. 우리 반대편에 있는 왼쪽 골반을 다시 한번 바닥을 향해 지그시 다시 한번 눌러 낮춰보면서 그곳에서 조금 더 꾹꾹 눌러봅니다. 천천히 한 손 한 손 바깥쪽으로 열어주면서 호흡 마시고 내쉬며 다시 한번 엎드리기.
좋습니다. 천천히 한 손 한 손 중앙을 향해 다시 돌아오며, 그리고 천천히 준비가 됐을 때 우리 카포타아사나 비둘기 자세로 가겠습니다. 우리 오른손으로 오른 발등을 잡아서 엉덩이를 향해서 끄끄끄 한번 눌러줘요. 그렇게 한번 조금 유연하게 허벅다리를 풀어주시고, 가능하신 분들은 세 손가락이 엄지발가락 고리를 걸 수 있게, 그리고 가슴을 열어내면서 라자카포타아사나, 또는 아직 숙련이 되지 않으신 분들은 팔꿈치 안쪽에 발등이 만나도록 노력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충분합니다. JINYSTE 팁이니까 천천히 하실 수 있는 곳까지만 따라와 주세요. 매일매일 하시면서 조금씩 숙련이 되실 거예요. 호흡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다시 합니다. 이제는 천천히 우리 목이 놀라지 않게 한 손 한 손 바닥을 향해 짚으면서 매트 안쪽으로 양손 바닥, 복부에 힘을 뻑 주시고 그대로 오른다리 뒤쪽으로 옮겨서 플랭크에 왔습니다. 플랭크에서 내려가 봅니다. 저두랑가. 마시는 숨엔 가슴을 열어내면서 up dog 자세까지. 무릎바닥, 복부바닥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down dog에서 만날게요. 이 자세를, 이 흐름을 우리는 빈야사라고도 합니다. 플랭크에서 chaturanga, 그리고 down dog으로 가는 자세. Down dog으로 가셨을 때는 고개를 툭 떨궈 낮춰주시고 상하체 밸런스가 더 좋아질 수 있게 엉덩이를 하늘 향해 쭉 뻗어 올리고 발뒤꿈치 바닥을 향해 지그시 낮춰줘요. 아도무카 스바나사나라고도 칭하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밸런스와 스트레스 장애에도 도움을 많이 주기 때문에 우리 같이 함께 따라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손바닥 전체가 지면을 조금 더 강하게 누르고 엉덩이는 오리 엉덩이를 만들어서 내 시선은 다리와 다리 사이를 향해 줍니다. 마지막 호흡 한 번만 다시 합니다. 좋습니다. 천천히 이제는 돌아올 준비를 합니다. 앞을 바라보시면서 무릎을 꿇어서 다시 반대편으로 갈 준비를 할게요. 다시 소고양이 자세입니다. 마시는 숨에 가슴을 바로 열어보고 내쉬는 숨엔 등하늘 향해 동글동글동글. 아까보다 척추가 훨씬 더 시원하게 펼쳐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하늘 향해 쭉 뻗어 올리면 카우. 다시 하늘 향해 등을 하늘 향해 쭉 뻗어 올리면 cat. Cat and cow 포즈를 하시면서 가슴과 엉덩이의 움직임에 주의를 기울여 보기도 해요.
이제는 왼다리 뒷벽을 향해서 저 멀리 밀어내고 오른팔 앞으로 저 멀리 밀어주기. 좋습니다. 기반이 되는 손바닥과 무릎 발끝에 무게를 나눠주시고 아래 복부에 힘을 강하게 주면서 잠깐 버텨줘요. 그리고 다시 elbow to knee 터치. 그리고 킥. 내쉬면서 다시 터치. 마시면서 킥. 두 번만 다시 내쉬며 터치. 마시면서 킥. 다시 한번 터치. 그리고 마시면서 킥. 좋습니다. 이제는 다시 발등을 잡아서 하늘 향해 쭉 뻗어 올리면서 다누라사나 활 쏘는 자세. 그리고 천천히 가슴이 열린 곳으로 시선을 주시면서 조금 더 시원하게, 이것도 가능하신 분들만 조금 더 뻗어내줘요. 숙련이 조금 덜 되신 분들은 우리 반대편 손 그저 바닥에 있어도 괜찮아요. 자신이 원하는 트위스트 자세를 비슷하게만 만들어주셔도 너무너무너무너무 충분합니다. 대신 계속해서 호흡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숙련자분들은 반대편의 발끝까지 바라보는 호흡을 해주시고, 아직 숙련이 조금 덜 됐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늘 향해 손을 들고 시선 트위스트를 해주셔도 좋아요. 내 가슴이 조금 더 어깨 가슴 열렸나도 확인하고, 내 다리는 하늘 향해 조금 더 뻗어있나도 확인하고, 내 반대편에 있는 손바닥은 지면을 끄 잘 누르고 있나 확인, 그리고 더 가슴이 열려있나 확인. 그렇게 호흡을 하면서 자신의 아사나 동작에 주의를 그대로 기울여 줍니다. 내 가슴이 열린 만큼 오늘 나의 마음도 활짝 열리기를 기대하며 말이에요. 마지막 호흡을 천천히 마치면서 이제는 다시 내 왼다리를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시켜서 발끝이 바닥에 닿을 수 있게 내 몸을 점점 트위스트, 트위스트, 트위스트 더 꼬아줍니다. 시선이 가는 곳으로 내 동작이 향해요. 발끝에서 종아리까지 시선을 옮겼다가 이제는 천천히 다음 동작으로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왼다리를 크게 반원을 그려서 무릎과 발아치가 일직선 되는 부분에서 엉덩이 뒤쪽으로 멀리 보내면서 발등 낮췄나 확인하고 그 발뒤꿈치 위로 내 엉덩이를 저 멀리 밀어냅니다. 좋습니다. 거기에서 한 호흡만 더해요. 마시는 숨 등 하늘 향해 쭉 뻗어 올렸다 내쉬는 숨 엉덩이 뒤로 멀리. 그리고 일어납니다. 천천히 내 왼다리를 스물스물 매트 안쪽으로 쭉쭉 한번 가져오실 때 내 왼손 바깥쪽을 향해서 그리고 어깨 낮추고 골반 낮추면서 안자니아사나로 몸 한번 풀어냈다가 트위스트로 이동합니다. 내 왼팔 하늘 향해 쭉 뻗어 올릴게요. 무릎이 굽혀져 있는 팔이면 충분해요. 하늘 향해 쭉 뻗어 올리면서 가슴 열어내는 트위스트. 좋습니다. 천천히 그 팔은 우리 다리 안쪽으로 가져올게요. 여기서 숙련되신 분들은 팔꿈치를 바로 바닥을 향해서 낮춰주시고 조금 힘드신 분들은 손끝과 손끝이 바닥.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무릎이 밖을 향하도록 하면서 그리고 호흡을 하는 것입니다. 팔꿈치가 바닥에 닿지 않아도 괜찮아요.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또 한 번의 호흡. 골반 안쪽에 노폐물들이 모두 모두 해소가 되는 호흡이에요. 서혜부 라인 안쪽 림프들을 자극하고 그리고 골반의 가동성을 좋게 만드는 호흡들입니다. 내 자신을 안티에이징하게 하기도 하는 호흡이네요. 마지막 호흡을 한 번만 다시. 그리고 천천히 한 손 한 손 매트 바닥 짚어내면서 또 한 번 나의 왼손 바깥쪽으로 하프 하누만아사나로 이동해요. 우리 왼다리를 길게 길게 뻗어내면서 우리 골반을 뒤쪽으로 밀어냈을 때 반대편에 있는 접혀져 있는 무릎의 골반은 앞쪽으로 조금 챙겨와 봐요. 엉덩이의 평행이 맞는 기분, 내가 볼 수 없는 엉덩이지만 그래도 평형을 맞춰주세요. 그리고 준비가 됐을 때 이마와 정강이는 점점점 가까워져서 키스하듯이. 다 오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가능하신 것이면 충분해요. 그리고 이제 상체 들어서 이제 비둘기 자세로 갈 수 있게 발날을 스물스물 반대편을 향해서 이동시켜 주시고 골반을 낮춰줘요. 우아하게 가슴을 열어내면서 비둘기 시원한 비상을 준비하듯 하는 자세. 우리 두 팔 하늘 향해 들어 올리는 건 우리 힘들면 하지 말아요. 괜찮으신 분들은 하늘 향해 쭉 뻗어 올렸다 뒷벽을 향해서 저 멀리 밀어내면서 가슴 열기. 동작을 할 때마다 언제나 오늘 나의 컨디션에 귀를 기울이면서 무리하지 않습니다. 바닥을 향해서 Sleeping Pigeon 내려오면 불면증에 엄청나게 도움이 되는 이 자세. 여러분들도 사랑할 수 있게 될 자세고 저도 너무너무 사랑하는 자세예요. 한손 한손 반대편을 향해서 우리 조금 널찍한 곳을 향해서 걸어간다면 조금 더 골반이 자극되면서 훨씬 더 시원하게 풀립니다. 다리도 조금 더 가벼워질 수 있게 해주는 자세입니다.
천천히 중앙을 향해서 손걸음 손걸음이 한 걸음 한 걸음씩 이동해 주시고 마시는 숨에 손끝 손끝 밀어내면서 그대로 플랭크 자세를 준비합니다. 발끝바닥 밀어내면서 엉덩이 들고 우리 왼다리 이제는 뒤쪽으로 쭉 한번 밀어내기 전에 <laughs> 좋아요. 발날 스트레칭. 하늘 향해 무릎을 들어 올렸다. 바닥을 향해 꾹 눌러 낮췄다. 다시 한번 하늘 향해 쭉 뻗어 올렸다. 다시 한번 꾹 눌러냈다. 그렇게 왔다 갔다를 반복하면서 발날을 풀어주셨다가 우리 플랭크에 가서 30초 버틸 거예요. 카운팅을 재겠습니다. 우리 그대로 꾹 눌러냈다. 왼다리 뒤쪽으로 보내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플랭크 30초. 복부에 힘주세요. 손바닥으로 매트 바닥 밀어내면서 내 겨드랑이 사이 하늘 향해 쭉 뻗어 올리고 발끝은 바닥, 발뒤꿈치 하늘 향해 쭉 뻗어 올리면서 우리 복부에 힘을 빡 주세요. 나의 복부의 힘으로 옆구리는 조금 더 길어지는 느낌. 무릎은 최대한 하늘 향해 들어 올렸나 스스로 확인해요. 엉덩이 괄약근에도 조임을 주면서 조금만 더 버텨냅니다. 5, 4, 3, 2, 1. 훌륭합니다. 천천히 그대로 무릎 바닥에 낮추고 쿨 다운 들어갑니다. 너무 수고하셨어요. 이제는 쿨 다운. 우리 왼쪽으로 한번 원을 크게, 또 두 번만 다시 크게, 또 크게 돌리면서 남김없이 모든 곳을 풀어주세요. 반대편으로도 서클을 자유롭게 해줍니다. 천천히 돌아올 준비를 하시면서 이제는 나의 발등 바닥에 낮추고 아기 자세로 돌아가서 쉴 준비할게요. 양손도 뒤쪽으로 모두 보내주셔도 좋고 우리가 처음 시작했던 발라아사나 아기 자세에서 호흡 정리를 하면서 오늘 매트 위에서 수고해준 나 자신에게 박수 3번 짝짝짝 마음속으로 쳐줍니다. 여러분들 너무 많이 수고하셨고 힘드신 분들은 잠깐 사바사나 또는 괜찮다면 이곳에서 우리 나마스테 손 양손 가슴 앞까지 와서 합장도 만들어주시고 함께 호흡하며 오늘의 수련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JINYSTE 반가웠습니다. 나마스테.